안녕하세요. 자연입니다. 아, 제가 이전에 머릿속 생각의 목소리가 없어지고 고요해질 수 있다는 얘기를 했는데요. 이 얘기에 대해서 주변에서 제 경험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어떤 식으로 제 마음을 멈추고 머릿속의 생각을 줄여나갔는지 제 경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음, 저는 이제 젊은 시절 대부분을 어, 경영 컨설턴트로 일하면서 아주 바쁘게 지냈습니다. 그래서 매일 많은 정보를 분석하고 전략을 수립해야 되기 때문에 아, 제 머릿속은 항상 생각으로 가득 찼죠. 아마 어느 누구보다도 활발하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저로서는 당연히 생각을 멈춘다는 것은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어요. 그런 제가 지금은 평소에는 머릿속에 생각이 없습니다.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지? 하고 제 내면을 바라보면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부터 그랬던 것처럼요. 아, 물론 생각하기 시작하면 생각이 올라오죠. 어, 그러다가 티비를 끄는 것처럼 제가 원할 때 생각의 흐름도 닫힙니다. 아, 제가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요? 아, 이제 과거를 잘 기억하는 편이 아니라서 어, 뭐 기록하지 않으면 정확하게 기억나지는 않지만 대략 흐름을 생각하면서 기억을 꺼내보면 몇 가지 의미 있는 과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어, 느낌에 집중하는 연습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바람이 얼굴에 닿는 느낌, 또 좋은 음악이 들리는 순간, 뭐 이럴 때 감각에 집중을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느낌을 생각의 대체제로 사용하는 거죠. 이렇게 느낌에 초점을 맞출 때는 생각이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서 아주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어때요? 진실의 미간이 만들어지면서 손뼉도 치고 그 순간 아무 생각이 없죠. 하지만 이렇게 계속 느낌에 초점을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다시 생각은 이렇게 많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생각으로 가득 찼다가 또 일부 느낌으로 대체했다가 하는 식으로 왔다 갔다 시소처럼 변화를 경험하고 계속 반복했죠. 그렇게 느낌을 얘기하고 느낌을 표현하는 습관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난 이렇게 생각해 라는 표현 대신에 난 이렇게 느껴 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감각으로 대체를 하면서 조금씩 머릿속이 조용해진다는 것이 무엇인지 저는 맛을 보기 시작을 했죠.
다음 단계로는 나를 바라보는 관법을 했어요. 처음에는 나의 행동과 주변 상황을 의식적으로 관찰하는 그런 외관을 했고, 이것에 익숙해지면서 내면의 변화를 주시하는 내관을 했습니다. 내 행동을 바라보는 관법을 할 때는 온 신경이 그런 나의 물리적인 움직임으로 가기 때문에 머릿속의 생각이 어느 정도는 저절로 줄어듭니다. 어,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내 내부, 외부를 바라보는 이 외관을 하면서 생각보다 느낌에 더 초점을 맞추는 그런 시도는 아, 최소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정도는 집중적으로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물론 그 뒤로도 이 훈련법은 계속 활용을 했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어, 뭐 계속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외관에 익숙해지면서 이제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바라보는 내관을 했어요. 이 내관은 이 마음이 만들어내는 생각에 마치 정면 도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어, 생각의 흐름을 직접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내관은 외관보다는 훨씬 어려웠습니다. 생각을 바라보다가 그 생각에 파묻혀 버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만 받지 않는다면 계속 시도하면서 관법에 익숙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처음에는 어려움을 겪었지만 저도 계속 연습을 하면서 생각에 휩쓸리지 않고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겼죠. 이렇게 바라보는 관법은 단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효과를 봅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줄어들게 하고 마음속이 편안해지죠. 저도 지금도 어느 정도 어, 이 관법이 어, 이 일상생활 속에서 습관적으로 계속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게 아니라 나의 행동이나 나의 생각들을 항상 알아채면서 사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제가 얘기하는 의식의 작용입니다. 의식은 바라보는 그 무엇이라고 하잖아요. 계속 나도 모르게 이 의식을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관법만으로도 생각을 줄이는데 어느 정도 효과가 있긴 했, 했지만 상황에 따라서 힘들 때도 많았습니다. 아, 그래서 그 이후에는 에너지를 활용하는 방법을 사용을 했고 이것은 확실하게 효과를 본 것 같아요. 이 관법 자체가 의식으로 바라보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제 몸을 바라보니까 내 몸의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뭐 물결처럼 일렁이는 느낌이나 뭐 시원하게 뭔가 흐르는 느낌, 뭐 가슴 같은데 박하를 물고 있듯이 화하고 시원한 느낌, 기분 좋게 간지럽거나 뭐 짜릿한 느낌, 이런 다양한 느낌들이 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몸속에 에너지 밀도가 올라가다 보니까 누구나 가지고 있는 에너지 감각이 깨어나는 거죠. 처음에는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이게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전혀 이상한 현상이 아니, 아닙니다. 그래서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이것도 이제 계속하다 보면 어, 재밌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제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좋은 변화, 뭐 막히는 것이 뚫린 것 같기도 하고 고여있던 것이 흐르는 것 같기도 하고 조율되기도 하고 균형을 잡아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뭔가 에너지적인 변화가 몸속에서 일어나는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의식에 바라보는 힘으로 이 에너지 밀도를 이제 올리는 의도를 내면 내 몸의 에너지 밀도가 올라가요. 그래서 이제 물리적인 육체하고는 다르게 이제 우리의 정신적인 영역도 있잖아요. 이제 그것을 뭐 내면이라고 해도 좋은데, 저는 이제 의식을 활용해서 내 몸속뿐만 아니라 이 정신적인 영역에도 에너지 밀도를 올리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정신적인 영역의 에너지 밀도가 올라가면 이 몸뿐만 아니라 정신까지 전부 다 물속에 있는 것 같이 느껴지고 내면도 먹먹해지면서 생각을 완전히 없애줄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런 상태에서 일을 하거나 뭐 사회생활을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조용히 있는 공간에서 집중 수행을 할 때만 해봤습니다. 이 관법과 병행해서 이 에너지 밀도를 올려서 생각을, 생각의 파동을 잠재우는 이 방식은 아주 효과가 좋았습니다. 에너지 원리 자체가 균형을 만들고 진짜가 아닌 것은 모두 사라지게 하기 때문에 생각의 파동을 잠재우는데 당연히 도움을 줍니다. 이런 에너지 원리에 대해서도 나중에 따로 한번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에너지 감각을 깨우거나 또 의식으로 에너지를 컨트롤하고 활용하는 법도 기회가 되면 좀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이 모두 다 의식의 힘을 기르는데 큰 도움이 되는 테크닉이기 때문에 아마 언젠가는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당장 뭐 연습해 보겠다라고 하신다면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 그 중심 명상이라는 명상 앱을 찾아서 사용을 해 보십시오. 이 중심 명상이라는 방법도 어, 명상이라고 이름을 붙여놓긴 했는데, 솔직히 제가 보니까 이 명상이라기보다는 의식의 힘을 키우는 훈련법이라고 하는 게 보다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중해서 연습하는 모습이 마치 명상하고 유사하니까 뭐 명상이라고 표현할 뿐이죠. 이 앱도 잘 활용을 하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지금까지 이제 제가 주로 활용하는 방법 세 가지를 말했는데요. 그러니까 관법으로는 외관과 내관, 그리고 에너지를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근데 이제 어떤 방식으로든 이 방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방식들에 깔려있는 중요한 핵심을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생각을 줄이려면 어떤 방식을 활용을 하든지 간에 마음에 생각하는 작용을 잠시 멈추는 것을 계속 반복해서 익숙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짧은 시간이라도 좋죠. 아무리 짧은 시간이라도 이 성공 경험을 계속 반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출퇴근할 때 뭐 유튜브나 인터넷을 볼 때는 물론 생각을 하게 되죠. 하지만 그렇지 않고 그냥 바깥을 쳐다보면서 어, 가만히 앉아 있을 때는 거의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어, 이건 뭐 특별한 능력이 아니라 이런 상태를 계속 반복적으로 경험을 하다 보니까 익숙해지는 거죠. 특별할 게 없습니다. 하여튼 저는 이런 식으로 머릿속의 생각의 목소리를 줄여나갔고 점점 그것이 익숙해지면서 지금은 뭐 평상시에는 별로 그렇게 많은 생각을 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제 일을 할 때는 다르죠. 저는 일을 할 때는 아주 뭐 몰입하면서 폭풍처럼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아주 많은 생각들을 하고 뭐 아주 깊이 생각하고 또 논리적으로는 이 모든 생각들을 잘 맞추면서 정리해 나가는 것을 즐기기도 합니다. 어, 어떨 때는 제가 출근을 해서 퇴근할 때까지 거의 쉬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일을 할 때도 있어요. 일을 뭐 해야 되고 또 잘 해야 되니까요. 하지만 퇴근을 하면 집에 오는 퇴근길에서는 머릿속은 조용히 유지합니다. 집에서 쉴 때도 마찬가지죠. 굳이 집에 와서 머릿속을 계속 시끄럽게 돌릴 필요는 없거든요. 뭐 하지만 이제 익숙하지 않는다, 익숙하지 않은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제 말이 불가능하게 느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계속 무식하게 계속 반복하면 결국 이런 상태는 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달성한다기보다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거죠. 뭐 대단한 게 있는 게 아닙니다. 바라보고 또 바라보고 또 깨어있고 또 계속 깨어있고 멈추고 또 멈추고 이렇게 계속 시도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익숙해져 가는 것을 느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방법은 <clears throat> 저도 했지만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쉬운 방법인 것 같아요. 마치 이제 몸을 만들 때 폭식하는, 이제 폭식을 하는 이 식습관을 멀리하고 꾸준히 운동을 하잖아요. 이런 것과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속을 시끄럽게 하는 이 다양한 유혹들이 있는데 이 유혹들을 물리치고 마음을 멈추거나 조용히 하는 다양한 방법을 어떤 방법이든 계속 활용을 하세요.
그리고 짧은 순간, 순간이라도 계속 성공하는 경험을 반복하고 쌓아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조용해져 있는 그런 마음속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